나 이 프로 없으면은 그냥 뭐 안 할래 했어요. 프로 많대 보니까 보니까.
네, 네.
그래서 내가 이거 한번 해보자 하고 처음에는 좀 했어.
네.
그래도 뭐, 어, 뭐, 석 달, 넉 달 연락도 없고 이래서 막, 막 포기했고.
네. 네.
그래서 내가 우리 보다 보니 포근하면 이게 참 내가 좀 마음속 오더라고.
네.
그래서 내가 전화 드리지 않으면 뭐 전화 안 드리지 내가.
네.
안녕하세요. 포근한 포티비입니다. 네, 오늘 아주 뜨거운 날씨가 예상이 되는데요. 내일은 또 비가 내린대요. 그러니까 그냥 덥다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많은 비가 내리기 전에 이렇게 뜨거운 햇살을 한번 마음껏 즐기는 그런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경남 밀양에 계시는 선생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나이는 천구백육십육 년생이시고요. 만으로 오십구 세가 되셨어요. 네, 이 선생님과 통화를 하면서 아, 참 마음이 따뜻하고 속정이 깊은 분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정말 말 그대로 어, 경상도 남자 특유의 네, 말이 없는 그런 분이십니다. 어, 말이 없다기보다는 속에 있는 마음을 잘 표현하지 못한다. 이게 더 정확한 표현인 것 같네요. 어, 그래서 선생님과 통화를 하면서 이 선생님의 속마음을 어떻게 전달해 드릴까 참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음, 여러 가지 질문을 했을 때 그냥 툭툭 던지는 그 말투 속에 아주 간단한 단어로 대답을 했지만 어, 어떤 말씀을 하고 싶어 하시는지가 고스란히 다 느껴졌습니다. 자, 선생님에 대해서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어, 자녀분은 일남 이녀가 계시는데요. 아드님은 출가를 하셨고, 음, 그리고 큰 따님은 내년에 결혼 예정, 그리고 막내 따님은 대학생이라고 그래요. 사별하신 지는 삼 년이 되셨고요. 어, 예전에는 직장 생활을 계속 하시다가, 어, 지금 현재는 사회복지 분야에서 근무를 하고 계십니다. 어, 취미가 음악 듣기라고 하셨는데, 어, 선생님의 핸드폰 컬러링이 진미령 씨 인연이에요. 음, 컬러링에서도, 어, 선생님께서 어떤 감성을 갖고 계신 분인지 충분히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어, 저도 모르게 음악 속에 빠져들면서, 어, 통화를 해야 된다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어, 조금만 더 늦게 받으셨으면 <laughs> 이런 생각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만큼 선생님의 감성이 가장 잘 드러나는 부분이 이 컬러링에서 제일 먼저 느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종교는 무교이시고요. 키는 백칠십 센티미터에 칠십오 킬로그램입니다. 네, 제가 지금 사진을 지금 막 올려드렸는데요. 어, 보시기에도 아주 듬직하시죠? 어, 그리고 생김새도 정말 남자답게 생겼습니다. 어, 이런 듬직한 몸에서 어, 정말 상남자의 그 말투, 툭툭 던지는 경상도 남자, 네, 경상도 남자의 대표적인 표본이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지금 현재는 자가 아파트에 거주를 하고 계시고요. 어, 지금까지 직장 생활을 하시면서 현금을 모아두신 상태이고, 그리고 현재도 직장에 근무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생활하시는 데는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어, 아주 차분한 성격이셨어요. 어, 혈액형이 B형이라고 하셨는데 음, B형의 느낌이 그대로 드러난다? <laughs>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담배는 전혀 피지 않으시고요. 어, 그리고 술은 아직까지 뭐 직장 생활을 하시다 보니까 어, 모임이 있으실 때 아주 가끔 입에 대는 정도라고 하십니다. 어, 이 선생님의 동반자에 대한 희망 사항입니다. 어, 나이는 어, 선생님 나이가 지금 오십구 세이신데 오십구 세 동갑부터 연상의 분이었으면 좋겠다고 하시네요. 어, 연상의 어, 여성분과 대화를 하실 때 편안함을 좀 더 많이 느끼신다고 합니다. 네, 보이는 이미지하고는 좀 많이 틀리시죠? <laughs> 어, 그리고 키는 전혀 상관이 없으시고요. 너무 마르신 분보다는 조금 통통한 분이었으면 더 좋겠다고 하시네요. 그리고 여성분의 자산이나 직업에 대해서는 전혀 상관이 없다고 하십니다. 뭐 학력, 종교 마찬가지고요. 자녀분도 전혀 상관이 없다고 하셨어요. 어, 선생님과 비슷한 좀 차분한 성격이었으면 대화하시는데 좀 더 편할 것 같다고 하셨고요. 어, 그리고 선생님께서 아직까지 직장에 다니시다 보니까 어, 선생님이 거주하시는 어, 경남 지역에 계신 분이면 좀 더 만남을 자주 할 수 있어서 더 가까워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말씀도 덧붙여서 해주셨습니다. 음, 선생님께서는 뭐 결혼이나 합가를 급하게 서두르고 싶다는 생각은 없으시대요. 어, 일단은 대화를 하시면서 두 분께서 서로 마음을 의지하고, 어, 그리고 나만의 이성 친구처럼 어, 그런 관계를 좀 유지를 하시다가, 그리고 두 분께서 어, 생각이 일치가 되었을 때, 그때는 두 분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얼마든지 진행이 가능하다고 하십니다. 두 분만의 관계가 형성되었을 때, 그럴 때는 얼마든지 여성분께서 원하시면 합가든 뭐 결혼이든 어느 쪽이든 가능하다고 하십니다. 음, 일단은 대화를 충분히 할 수 있는, 마음을 공감할 수 있는 그런 분이었으면 좋겠다고 하셨어요. 음, 일단 선생님의 목소리를 제가 한 번 더 들려드릴게요.
사랑하는 포포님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옵소서.
그리고 혼자 있다 보니까 뭐 밥은 먹으려니까 그래 혼자 그렇게 해서 맨날 막 임대를 먹고 말아보고 식사 뭐 거의 뭐 반찬 탈 줄 모르고 이러니까 막 대충 막 라면이나 뭐 띄우고 이러지 뭐.
네. 네.
처음 만나갖고 이 이- 집 정을 들어야지 무조건 그, 그 한다고 결혼하는 건 아니랍니까? 그렇지?
네, 그렇죠.
예. 친구처럼 만나다가 이제 쭉 가다 보면 애인 되고 애인 되다 보면 뭐 그 같이 사는 거 아닙니까?
<laughs> 지금 잠깐의 아주 짧은 시간이었지만 어, 선생님께서 직접 하시는 말씀을 들어보셨으니까 어, 대충 눈치를 채셨겠죠. 어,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마음만큼 표현을 잘 못하시더라고요. 어, 그렇지만 제가 선생님이 이런 걸 원하시나요? 어, 이런 분이었으면 좋겠네요 라고 부가 설명을 하셨을 때 아주 공감을 한다는 웃음을 지어 주셨습니다. 어, 저는 어, 선생님하고 대화를 하면서 아이고 참 이래서 <laughs> 아직까지 선생님과 마음을 함께 나눌 분이 안 나타나지 않았나 뭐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어, 그런데 대화를 하면 할수록 아마 충분히 느끼실 거예요. 어, 이분께서 얼마나 따뜻한 마음을 가지셨는지, 그리고 좀 많이 쑥스러워 하시고 그렇지만 어떤 깊은 마음을 갖고 있는지 음, 잠깐만, 정말 잠깐의 시간만 대화를 해도 마음으로 느껴질 수가 있었습니다. 음, 아마 이분과 통화를 하시면 제가 느꼈던, 그리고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게 어떤 부분인지 공감을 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음, 사람들을 만나다 보면 참 말을 잘하는 분이 계시죠. 어, 본인의 생각을 잘 전달하고 또 어떤 분은 잘 공감을 해서 설득을 하는 분도 계셔요. 그렇지만 이 선생님은 음, 본인의 마음에 있는 그 내용을 말로써 전달하기보다는 네, 행동으로 전해주실 분이라는 게 확실히 느껴졌습니다.
이 선생님과 함께 마음속에 있는 깊은 이야기를 나누고 그리고 서로의 마음을, 생각을 공감할 수 있는 분을 찾고 있습니다. 선생님의 목소리를 다시 한번 귀 기울여서 들으신다면 어, 이분께서 어떠한 생각을 갖고 있고 그리고 어떠한 감성을 지니신 분인지 잘 느껴지실 거예요. 이 선생님의 깊고 따뜻한 마음을 함께 나누고 싶으신 분은 포근한 포티비로 연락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참 많은 선생님들과 통화를 해보는데 어, 이렇게 표현을 나의 마음만큼 잘 전달을 하지 못하는 분이 가끔 계시거든요. 하지만 포근한 포티비를 시청하시는 포포님 여러분들께서는 그 깊은 내면도 다 들여다보실 거라 생각합니다. 네, 오늘은 경남 밀양에 거주하시는 오십구 세 선생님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네, 경상도 상남자, 따뜻한 마음과 부드러운 말투를 가졌지만 그 마음을 충분히 전달하지 못해서 약간의 안타까움이 느껴지는 선생님이십니다. 네, 이분의 깊은 마음을 함께 나누고 싶으신 분은 포근한 포티비로 연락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포포님들 오늘 하루도 아주 활기찬 하루 보내시고요. 어, 그리고 장마가 남부지방부터 이제 올라오기 시작을 하죠. 비 피해 없으시도록 주변 정리 잘 하시기 바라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내일 다시 새로운 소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인생 포근한 포티비가 함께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